한라렌트카 업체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제주 렌트카 일 등 가격 비교왕 돌하루팡이 설명해 드릴게요. 한라렌트카의 주소는 제주시 다호길 백이십육입니다. 공항에서 이 킬로미터 거리에 있으며 셔틀로 이동 시 대략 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한라렌트카의 셔틀 구역은 렌터카 하우스 오 구역 십일 번이며 셔틀은 이십 분 간격으로 운행합니다. 한라렌트카의 영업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일곱 시 반까지입니다. 한라렌트카는 야간 배차가 가능합니다. 다만 시간당 일만 원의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또한 한라렌트카는 새벽 반납이 가능합니다. 오전 여덟 시 이전 반납 시 고급자차 필수 가입해 주셔야 하며 본사의 무인 반납 시 별도 추가 비용은 없습니다. 한라렌트카의 장점은 무엇인지 담당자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한라렌트카 담당자입니다. 저희 한라렌트카는 공항과 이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굉장히 근접한 편이며 셔틀버스로 삼 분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고객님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업체입니다. 친절한 고객 응대를 위해 매달 전 직원 친절 서비스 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반려동물 탑승이 가능한 업체라 견주, 요주 고객님들을 위한 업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고객님들의 털 알레르기나 안전을 위해 정기적인 살균 또는 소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제주를 방문하여 저희 한라렌트카를 이용해 주시는 모든 고객분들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안전한 예약은 돌하루팡, 안전한 렌트카는 한라렌트카.
이렇게 고객님들께서 돌하루팡을 믿고 예약하실 수 있도록 렌트카 업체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업체의 차량을 지금 돌하루팡에서 최저가로 만나보세요. 안전한 예약은 돌하루팡, 안전한 렌트카는 한라렌트카.